안녕하세요, 반쪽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반해 근황 시간입니다. 요즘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 영상으로 여러분을 잘 못 뵙고 있었는데요. 오늘 영상 기점으로 꾸준히 주단위로 메인 영상 혹은 쇼츠 영상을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믿고 계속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12월 30일, 어우, 완전 연말이죠. 이틀 후면 새로운 한 해가 밝는데요. 그 전에 저희 반해의 2022년을 돌아보고 여러분들과 약속했던 목표가 얼마나 이행되었는지 체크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도 마지막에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2년 새해 영상과 하반기 근황에서 반해 올해 6가지 목표를 말씀드렸었죠. 반해 마스코트 제작, 급여량 계산기 리뉴얼, 유튜브 컨텐츠 리뉴얼, 알레바 공식 런칭, 반해꾸마 런칭, K-pet 참여, 이렇게 6가지였습니다. 이 중에 마스코트, 유튜브, 알레바, 반해꾸마는 이미 달성했습니다. 저번 근황 영상에서도 달성 여부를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안 된 것이 바로 K-pet 참여와 급여량 계산기인데 이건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째, K-pet 참여. 제가 2022 하반기 목표로 K-pet 참여를 말씀드렸는데요. 이것이 아쉽게도 무산되었습니다. 참여를 하려고 했으나 다른 일정과 내부 일정 좀 겹쳐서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준비가 부족해서 결국 못 가게 되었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이 K-pet은 제가 확답은 못 드리지만 2023년도에 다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급여량 계산기 리뉴얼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이제 진짜 거의 다 되었습니다. 지금 영상 올린 시점으로 거의 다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기능도 정말 다양해졌는데요. 한 가지 사료의 급여량 계산뿐만 아니라 건사료 습식, 건사료 동결, 습식 동결 등의 혼합급여까지 계산 가능합니다. 최대 3개의 사료를 넣고 급여량 계산이 가능해요. 저희가 인스타그램에서 깜짝 투표를 한 적이 있는데 의외로 혼합급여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계산기에 혼합급여 관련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반쪽이들이 인스타그램 DM, 유튜브 댓글, 반해 온라인샵 문의로 우리 아이 눈물 많은데 어떤 사료가 좋을까요? 심장이 안 좋은데 저염 사료 어떤 게 있을까요? 등등 사료 추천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쪽이 분들을 위해 사료 맞춤 추천 기능을 만들었어요. 아주 정교한 알고리즘이 들어간 맞춤으로 사료 curation이 가능합니다. 저희 반해 온라인샵에서 만날 수 있는 모든 pet food DB가 들어있어서 아이 상황에 맞는 사료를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실 문의 주시면 답변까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글로 아이 상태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었는데 이건 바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서 더 편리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내년 2023년 급여량 계산기 공식 런칭할 때 영상으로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들 기다려주세요.
자, 간략하게 2022년 목표를 돌아봤습니다. 지난 1년이 어땠나 생각해보니 반쪽이들 덕분에 반해가 참 많이 성장했습니다. 공개 채용으로 정말 좋으신 제 앞에 계신데 지금 컨텐츠와 디자인 팀장님을 모셔와서 반디도 탄생했고 다양한 쇼츠 영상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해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도 어느새 5,800명이 넘었는데요. 우리 반쪽이들이 댓글도 꾸준히 달아주시고 후기도 올려주시고 소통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반쪽이 분들께 받은 과분한 사랑을 어떻게 돌려줄 수 있을까 늘 고민입니다. 그리고 최근 제가 인스타그램 이벤트로 댕댕이에게 어떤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고 싶으신가요? 라는 질문을 드렸는데요. 가장 많은 댓글이 아이의 건강, 아이의 행복, 시간이었습니다. 이걸 보고 다시 초심을 좀 다잡게 되었어요. 반해가 존재하는 이유는 반려동물과 반려인의 행복한 삶, 더 나은 삶을 위해 존재합니다. 처음 반해가 세상에 나온 그 순간부터 팀원 모두 같은 목표로 쭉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가올 2023년 우리 아이의 건강과 행복, 더 나은 삶을 위해 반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반해 계속 함께 해주세요. 내년 반해는 새로운 디자이너분 채용, 강력한 CBD 영양제 런칭, 급여량 계산기 완성 등 여러가지 플랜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내년 2023년 목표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이제 대망의 이벤트입니다. 2023년이면 반해가 벌써 7살이 되는데요. 와, 시간 참 빠르죠? 이제 7살이 되는 반해에게 따뜻한 응원의 말씀 댓글로 남겨주세요. 총 3분에게 반디의 반해 기프트 박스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댓글 남겨주시고 이벤트 참여 링크 들어가셔서 메일 주소와 유튜브 닉네임 입력해주시면 이벤트 참여 완료됩니다. 여러분들의 과분한 사랑과 지지로 반해 많이 성장했습니다. 다가오는 2023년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